와, 너무 좋아!
제발.
예! 예!
예.
예!
예, 예. <laughs>
귀여운하나TV. 안녕. 오늘은 저번에 했던 초전브레이커 포켓몬카드 이 피카츄 이걸 이어서 짜잔! 나온 지 십 일도 안 된 테라스탈페스타 이엑스 하이클래스가 있거든요. 엄마 아빠 한 팩씩 뽑고 어, 어, 몇 팩은 남, 남겨놓을 거예요.
지난번에 그 찍는 데 있잖아. 어.
여기, 여기 하나 다시.
아, 나는 그래?
아빠.
그 부분 잘랐는데. 이거 다 되는데. 장난 아니지, 지금 가끔씩 나와.
이브이 너무 귀여워. 잠깐만, 이거는 저번에 맛보기 한번 뽑아봤던 거예요. 여기 있는 거 아니고 다른 거예요. 다른 데서 오천 원 주고 샀어요. 자, 이게 맨 앞에 카드. 맨 뒤에 카드 안 돼. 아, 진짜 여기 중에 골라. 아니, 진짜. 그, 어차피 좋은 카드 나와도 될 거야.
엄마가 고른 관계.
자, 뒤에, 맨 뒤에 거 아니야?
아빠는 기를 느낄 수가 있어요.
안 돼.
정말 좋은 거는 아빠 손에서 덜덜덜 떨려요.
오.
이거예요, 이거.
나도 골라볼까요?
금손 아시죠? 금손.
난 일단 맨 뒤에 거. 요거. 이거. 이렇게 세 팩을 해볼게요. 이렇게 다섯 팩은 남겨놓겠습니다, 다람쥐. 자, 일단 저 한 팩부터 뽑아볼게요. 아니,
아, 과연
어떻게 뜯지? 저번에 이렇게 짠, 이렇게.
일월 이십이일에 나왔나요?
네, 네.
발매일이? 일월 이십이일에 새롭게 발매된 테라스탈페스타 이엑스 하이클래스 팩이에요. 이거는 엄청 좋은 게 그래도 한 개씩은 들어있을걸요?
이게 더블 레어 이상이 한 개 들어있어.
포켓몬 이엑스 한 장 포함.
음, 반짝이 조금 봤어.
응?
한 팩 더 뽑아볼까요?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한 번에 다 할 건가요? 두 개를?
한 번에 다 하진 않을 거고요. 아, 네, 한 번에 다 할 겁니다, 다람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한번 뽑아볼게요.
호몽, 엄마가 읽어주세요.
호몽꿀, 네이티, 드래던치, 차데스, 타로,
어, 타로 귀여워.
뭐야 뭐야, 글레이시아,
아이. 어, 글레이시아 이것도 좋은, 일단 내가 좋아하는 카드.
내리네, 총지엔, 그란돈, 무세손 이엑스,
나 이거 있는데. 더블 해가지고 왜 자꾸 그렇게까지 많이 놀래.
게이시, 극나성, 거미, 쌍검치, 개조에모, 사리용, 헌터캐치, 위오이, 야구왕.
이것도 있는데. 어, 야, 귀엽다. 조금.
오, 날뛰는 뭐야?
드디어 뭐 나온 거 아니야?
이엑스.
날뛰는 오래. 이엑스 더블 응, 더블 레어 두 개 나왔습니다, 다람쥐.
어, 이제 엄마 한번 해볼까? 다람쥐 엄마가 해보겠습니다.
더블 레어.
두 개 나왔습니다.
과연 엄마는 지난번
저, 지난번 때 엄마가 제일 금손이었어요.
엄마가 제일 금손이었나?
갑니다. 엘게이, 보부, 엔도핀, 부르릉,
어, 에브이 나
어?
오, 에브이, 에브이, 라이터, 베라카스, 바오젠, 조루아크, 야후, 이엑스,
줘. 음, 내가 저, 저, 여기 놔야 돼. 이거
오, 반짝반짝.
내가 좀 더 이기고, 어, 그러면 엄마 에이치피 몇이야?
반짝반짝, 이백십.
이백십? 나 제, 저 높은 거 할게. 이백사십. 내가 이겼다, 그럼.
우와우.
오,
일단 하나가 앞서가고요.
이제 아빠?
응.
자,
저는 이거 한 팩 더 남았거든요.
이제 진짜 금손의 실력을 한번 보시게 될 거예요.
아빠 금손 아닌데 자꾸 아빠 금손 아닌데 자꾸 아빠 금손이라 우기는 거예요, 여러분.
자, 나올 때부터 덜덜덜덜덜덜덜 안 빠지고요. 덜덜덜덜덜. 짠, 여러분.
음.
두랄루돈, 콘치, 모으령, 빈티나, 베라카스, 곤충 채집 세트는 왜 있어?
건치즈. 어, 좀 느낌 안 좋아. 느낌 안 좋아.
잠깐 기다리세요.
아니,
글레이시아 또 나왔다.
어, 글레이시아,
글레이시아 나 달라고. 귀여워. 중복이야, 너.
킬가르도, 얘 뭐야?
응? 아니, 카드.
그는 아이템 카드 아니야?
그냥 아리야? 음, 음, 음.
어, 이브이 진화였어.
모르페코.
이브이 진화였어.
어디?
자, 잠깐 가, 가만히 있어봐.
이브이 진화였던 것 같아.
어디가? 진짜?
이브이 진화한 거.
잠깐 여러분 흥분하지 말고.
근데 테라스탈 진화한 거야.
에브이? 그래?
어?
모르페코.
어?
우와! 대박!
에스아이알!
예!
에스아이알! 아빠 최고!
봤죠?
에스아이알!
아빠 진짜 기를 느끼고 뽑은, 뽑았더니 와 대박이.
헐!
게다가 게다가 리피아,
리피아!
보여주세요.
게다가 리피아
에스에이알! 에스아이! 에스아이알! 대박!
보여주세요.
에스에이알인데 게다가 리피아.
헐.
와 대박.
너무 예뻐요.
헐.
가만히 좀
와
헐.
보여주세요.
이게 바로 이게 바로 금손의 힘이에요.
입틀막.
금손.
입틀막.
<laughs> 들마
입틀막.
어때요?
입틀막.
드디어 한 개 뽑았다. 와 제걸.
와, 너무 좋아. 예! 예!
예.
예!
Yes, yes.
오! 오! 너무 좋아요, 같이.
자, 다음 거 하나 뽑아보세요, 하나 더.
너무 좋아요. 지금 아빠가 현재 이거 이 등급 이기려면 얘 이기려면 하이퍼 레어랑 울트라 레어 그 둘 중에 나와야 돼.
어. 이거는 단연일인데요? 어. 와, 이거는 거의 불가능 아닌가요?
불가능이야 이거. 아, 하이, 하이퍼 레어 그게 어떻게 나?
와, 이거는 대박 아니야?
아우, 나 니피야.
이거 엄청 비싼 거 아니야, 솔직히?
솔직히 비쌀 것 같은데?
와, 나중에 한번 보자.
어, 이거 있잖아.
어.
이거 있잖아. 왠지 왠지 그럴 것 같거든.
음. 한 백만 원?
백만 원이라니. 일본, 일본 카드면 한, 어, 칠십만 원 하겠다.
<gasps> 진짜?
왜?
아빠도 잘 몰라.
일본, 일본 카드면 더블 레어 느낌이야. 응, 얘가 이렇게 되기 전에. 한 카드였어. 지라치, 집성동, 어, 카리본, 시오. 이거 좋은 카드. 어, 블랙, 블랙키도 좋은 카드야. 내가 좋아하는 카드. 여긴 특히 이브이 진화 버전 좀 잘 나온다. 자, 약간 반짝이. 일단 이렇게 두 개 나오고요. 약간 반짝이가 있다. 모래털 가죽. 네, 끝났습니다.
<laughs> 왜 이렇게 힘없이 해? <laughs>
음. 그래도 하나 이 등이야. 에이치피 때문에.
와, 어땠어요, 오늘 리뷰?
재밌었어요.
와, 확실히 근데 좋은 등급이 나오는구나.
아빠는 에스에이알. 에스에이알 나올 건 상상도 못했어요.
와, 비싼 신상을 샀더니 확실히 좋은 등급이 나오네.
음.
와. 아, 오늘 재밌었어요.
등급 다음, 다음에 또 포켓몬카드 삼 탄 들어갈 수 있습니다. 나중에, 나중, 나중, 나중에. 나중에 삼 탄, 포켓몬카드는 삼 탄에서 만납시다.
빠바마와.
안녕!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그럼 안녕!